지난 주말 동안 코로나19 확진자가 10명 넘게 발생했습니다. 이들 확진자 모두 제주를 방문했던 다른 지역 확진자와 연관됐는데 도내 한 체육관에도 확진자 일행이 방문한 것으로 확인되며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격상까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허지영 기자입니다.
출입문에 휴관을 알리는 안내문이 붙었고 창문 너머엔 배드민턴 공들이 쌓여 있습니다. 제주를 여행한 경기도 시흥시 확진자 일행이 지난 5일 이곳에서 2시간 남짓 배드민턴을 한 뒤 돌아간 것으로 제주도는 확인했습니다. 앞서 시흥시 확진자와 관련해 제주도민 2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 이곳에서 시흥시 확진자 일행과 같은 시간 배드민턴을 한 또 다른 도민 1명도 확진됐습니다. 문제는 이곳이 제주도민만 이용 가능한 시설이었다는 겁니다.
저희가 규칙에 제주도민만 이용하게 할 수 있어요.
그럼 그 시흥에서 오신 분은 어떻게 들어오신 거예요, 선생님?
그거는 나라에서 선택하죠.
국제학교 재학생 1명과 학부모 2명 등 확진자 3명이 나온 영어교육도시에는 또다시 선별검사소가 차려졌습니다. 해당 학교 학생과 교직원 등 160여 명이 검사를 받았는데 방학을 앞둔 국제학교 학생들은 수도권에 있는 집으로 돌아가도 될지 걱정이 앞섭니다.
좀 불안해하는 친구들도 많고 그렇다고 서울 올라가기도 지금 좀 오히려 더 걱정하는 애들도 많아요.
최근 일주일 사이 도내에서 하루 평균 4명꼴로 확진자가 나오면서 제주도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2단계로 올릴지 심사숙고하고 있습니다.
방역 관리 체계 내에 지금 있는 사람들이거나 명확하게 외부에서 유입된 분들에 의해서 한 발짝이라도 감염이 나가게 되면 저희가 바로 이렇게 할 준비는 지금 다 갖춰놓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지역사회 감염에 대한 도민 우려도 고려해 모레쯤 격상 여부를 발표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허지영입니다.